자, 붕당의 출현은 다현이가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여기 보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문단으로 나눠져 있고 붕당이 출현하게 된 배경이 나와 있어요. 여기 한번 내용을 중심으로 한번 정리해 볼래요?
사화를 거치면서 왕보다 신하를 중심으로 나라가 운영되었는데요. 선조 때 신하보다 왕을 조금 더 중심적으로 나라를 운영하기 위해서 정치개혁 과정에서 사림은 이조 전랑의 임명 문제를 둘러싸고 갈등을 빚었습니다.
네. 맞아요. 그러면서 지금 저희가 여기 아까 연결돼서 내용에 선조 때 내용이 나오거든요. 여기 조금 어려웠죠. 여기 내용이 사실 중심 부분이라 여기도 한 번만 읽어볼까 봐요. 자,
선조 때 이조 전랑의 후보로 김효원이 올라왔는데 심의겸이 김효원의 을사사회와 관련된 명종의 외척과 친분이 있다 하여 반대하였습니다.
네.
후에 이조전랑 자리에 심의겸의 동생 심충경이 후보로 오르자 김효원이 심충경은 명종의 외척이라며 반대하였습니다. 이렇게 사림은 김효원을 따르는 동인과 심인견을 따르는 서인으로 나누어 붕당을 형성하였습니다.
네, 이 내용이 중요한 것 같네요. 자, 김효원을 따르는 동인과 신의겸을 따르는 서인으로 나눠서 붕당이 형성됐대요. 딱 봐도 이렇게 파가 나눠진 느낌이 보이지요? 지금 이 그림에 연결되겠네요. 그럼 문제 1번 한번 같이 가볼게요. 선조 때부터 정치의 주도 세력으로 자리 잡은 정치 세력은 뭐예요?
사림이요.
맞아요. 잘했어요. 그 다음에 그림이 똑같네요. 자, 2번. 다음에 그림을 참고하여 사림이 나누어진 붕당이 형성하게 된 계기, 그 관직이 뭐라고 했지요?
이조 전랑입니다.
네, 그거에 관련된 핵심 포인트도 바로 연결해서 알려줄 수 있겠다. 1번, 2번, 3번 네모칸에 연결된 거를 같이 해서 한번 읽어볼까요?
이조 전랑의 임명 문제를 둘러싸고 갈등이 생기면서 붕당이 형성되었다.
네, 맞아요.
2번 이황의 학문을 계승한 사람들은 조식, 이이의 학문을 계승한 사람들은 서인으로 이뤘다.
네.
<clears throat> 3번 동인의 서인에 대한 입장 차이에 따라 남인과 북인으로 나누었다.
네, 맞아요. 다현이 지금 잘했는데 2번에서는요. 이황의 학문을 계승한 사람은 동인, 그리고 이이의 학문을 계승한 사람은 서인. 이렇게 해서 동인과 서인으로 연결하면 되겠네요. 괜찮아요. 자, 그 다음 거 한번 마지막 문제만 한 번만 더 풀어볼까 봐. 중학교 맛보기는 우리가 빼고요. 4번에 관련된 내용이 지금 우리 4번째 문단에 대한 내용을 핵심 내용으로 줄여놓은 거거든요. 여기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연결해서 한번 그 안에다 집어넣어서 한번 읽어볼까 봐요. 자,
동인은 서인에 대한 입장 차이에 따라 남인과 북인으로 나누었다.
광해군 때에는 북인이 정치를 주도했지만 서인을 중심으로 인조반정이 일어나면서 북인은 정권에서 쫓겨났다.
그렇지요.
인조반정 이후에는 서인이 주도가 되어 남인과 함께 나라를 이끌었다.
네, 맞아요. 그러면 기역은 동인, 니은은 서인, 그리고 디귿은 북인, 그리고 리을이 지금 틀린 거지요?
네.
서인으로 바꿔야 되고, 그리고 미음은 서인. 잘했어요.